네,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어, 특별히 크리스마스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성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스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데이비박 형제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 이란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기쁜 소식을 듣기를 원합니다. 좋은 소식, 내가 간절히 되기를 원하고 얻기를 원하고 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 소식이 오면 너무나 마음이 기쁘고 즐겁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clears throat> 온 인류가 들어야 할 가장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구원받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이것을 잘 몰라서 그렇죠. 근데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 그것은 사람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사람은 성령이 떠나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가 되죠. 그래서 사람은 더 이상 하나님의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고 마귀의 손아귀에 들어가서 마귀의 말을 듣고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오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시고 내가 죄 사함 받고 성령님이 다시 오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화목하게 되는 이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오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셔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셔야만, 그래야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어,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이제 오시는 이야기, 아이, 아이로 태어난 이야기를 천사들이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목자들이 밖에, 밤에 밖에서 양떼를 치고 있는데 주의 사자가 곁에 서서, 곁에 서서 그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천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 절에 보시면 무서워 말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겠다고 말합니다.
온 백성에게, 세상 모든 사람에게 전해야 될 가장 기쁜 소식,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소식이 뭐냐 하면 구주가 나셨다고 말합니다. 구주라는 것은 구세주를 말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줄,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해줄 수 있는 그 구세주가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자, 그러자 수많은 천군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납니다. 수많은 천군 천사, 어, 소식을 전하는 천사가 있었고 그 뒤에 수많은 정군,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 중에 평화로다. 구주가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제가 지난 주일날 설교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게 신약에서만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요. 에스겔 십팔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스스로 돌이켜 살지니라. 범죄하고 죄를 지어서 죽는 것, 그것은 사람의 필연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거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하고 살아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라는 말의 의미는 이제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죄인이 죽지 않을 수 있는 그 길이 열렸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땅에서는 땅에서는 그 기뻐하시는 자들 중에 평화로다. 사람들이 평화를 얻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평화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죠. 그런데 이 원수된 사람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것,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시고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구원이 그에게 임하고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죄 있지만 죄 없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받아주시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과 화목되어지는 것, 그래서 사람들에게 평화가 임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바라보시면 단 하루도 평안할 날이 없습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가 한 단 하루도 세계적으로 정치적으로 단 하루도 편한 날이 없습니다. 또 개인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평화로워 보이지만 사람의 인생을 돌아보면 사람의 삶이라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고난과 어려움이 많습니까? 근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과 원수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 사람들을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인생에 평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사람이 들어야 할 가장 기쁜 소식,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며 이 땅을 떠나갈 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천국으로 가는 것, 이게 사람이 들어야 할 가장 아름다운 소식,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그 기쁜 소식을 지금 천사들이 와서 지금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셨습니다. 구주가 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나셨기 때문에 이제 이 놀라운 일이 이 땅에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은혜를 받았고 그리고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 그건 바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날을 보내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며 보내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구원받고 예수 믿는 그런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